예.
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.
잘 살자!
아우, 좋은 말이야. 제일 좋은 말이네.
그래, 제일 좋은 말 했다.
행복하게 잘 살자.
아, 온다. 빠르다, 빠르다.
남도 해양센터.
김영주 정경자님. 아, 전화해야겠다. <laughs> 전화 안 할라 했는데. 괜찮아.
Hi. Hi. <laughs>
절로, 절로. 다시.
부산이다, 부산.
좋아.
부산역. 예.
좋아 여기가 이 밤, 밤 야경이 시작.
와, 여기가 거기야? 우와.
놀이기구 있다.
아빠, 아빠. <laughs> 엄마! 어? 기분이 어때?
좋아요.
<laughs> 오다 주었다처럼 좋노.
근데 우리 요금제는 지금 뭐 죽을 때 약고 나는 까만색만 그랬어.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 너 왜
어.
잔나비 여기 있다, 잔나비.
<laughs> 반바지 챙겨왔어?
돌아 나오나? 이렇게?
아, 맞아. 그랬던 것 같다. 우와.
오랜만에 와서 좋다.
시원합니다.
내가 어른사 가보고 진짜 오랜만이다. 야하고 같이 그러니까 괜찮은데 부처님 봐라.
네? 나는 별로 안 쓰고 싶은데. <laughs>
저는 평범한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발견하게 해주세요.
뭐예요, 아빠?
옷이 바로 있지.
우린 특이하게 다 적는 거예요.
사진 찍어라 여기
제발 낚시해 주시나.
자,
아빠 옆에도 잠깐 보러 갈까요? 저기 뭐, 뭐 있나 봐.
없어. 그 산신각이야.
안 가요? 으아!
진짜다.
엄청 시원하지?
다 줬어. 설마 이렇게 짜증나. 아. 맛있습니다. <laughs>
국제시장은 그 차댈 데도 없어.
엄마. <laughs>
안 먹어.
와.
이만이 다 먹었어. 엄마한테.
같이 먹자.
여름. 우와.
엄마는 절대 모르겠다. 뜨겁다고.
어, 뜨거워서. 오, 대박, 대박. 우와. 우와, 시원하다. 진짜 시원하다. 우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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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진짜 많아요. 대박.
어서.
갈까? 어, 이번에도 힘들게 왔다.
저 하늘에 사람 있고 많이 사나. 저 시간만 나도 사진 찍어. 저 사람들한테 찍어달라 그래.
어.
저 학생으로 찍어달라 그래, 하얀 옷. 어?
아닌가?
전에 이, 이, 아, 저, 전에 그 불나갖고 막.
센터, 센터.
한참 걸리는 느낌으로. <laughs> 막동이 최고. 최고, 최고.
바, 바깥에 떠들기 먹는 것보다 조용히
가고 난 다음에 사람이 그지?
맞아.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우리끼리 더 좋다.
네, 그리고 저 밖에 또 나갔다 오겠습니다.
왜?
한 잔 넘어야죠.
뭘 또 더 먹어? 이럴신데.
한 잔 이걸로 부족하죠.
재밌게
놀자!
놀자!
엄마, 엄마 한 마리 한 마리.
<laughs> 할 말이 없는데. <laughs>
맛있게 한번 먹자. 그러고 그래.
그래, 맞아. 그런 것 좀 해봐.
아, 좋네요.
화이팅 하자.
그래, 좋아.
아, 재밌게 놀자 하면 되겠네.
맛있게. 내 끝만 했잖아.
아, 했는 똑같아 했네요.
아, 했나?
<laughs> 먼저 했네요.
<laughs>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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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을 위해서 화이팅 하면 되겠다.
<laughs> 엄마 내일 또.
맛있게 한번 먹자. 그러면 되지.
예, 살아있네. 난 깨, 멍게부터.
나는 좋아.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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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살아야.
음, 어, 산낙지 움직인다. 산낙지 움직인다.
그래, 살았다 그잖아, 살아가. 팔십 년대 저게 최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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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반찬 다 먹었어요.
<laughs> 네, 말씀하세요. 뭐 듣고 있어요.
팔십 년대 최고 좋은 그, 저, 저, 비치 호텔이 완전히 지금은 초라해졌어.
묵직하고 막.
근데 그러면 여기 연락 그냥 뺑 돌고 오나.
네. 누가 안 보인다. 제로 출발!
이거 덮어. 아, 뚜껑 하고 있어. 열이 너무 많이 내려와.
아, 진짜 멋있다.
와.
오, 해저터널.
저, 제, 해저터널 이게 이거 빼요.
응, 깜빡했어. 내가 갔어.
감사합니다.
배식.
핸드폰 빼.
먹어. 먹어보자.
여기 나 이게. 안 가져가.
그거 한 입에 다 드세요?
아유, 어떻게 먹고.
아, 그 엄마하고 같이 살았는데.
부산 갈매기.
부산 갈매기.
<laughs> 어, 엄마 잘 먹습니다. 음. <laughs>
발, 발도 안 아플 것 같은데?
아야.
어, 내 핸드폰 어디 갔지?
근데 아가 와야 그죠?
아까 내
오늘 쏘는 집에 다 쏜다.
와.
어, 저, 저, 저 택시 타고 저 자갈치 갖고 연탄불에 먹자. 한 번 더.
어때요?
그렇죠, 싸면 사지 뭐 가지.
<laughs> 아니야, 장난, 장난해.
아.
피곤해? 오늘 일찍 자고.
짠.
여기요.
오! 안 됐다. 또 좀 더 가야 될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열렸다. 아이씨.
오, 됐다. 오, 오, 됐다. 오, 저거, 저거 가면 될 것 같다.
해봐.
될 것 같다.
오!
마지막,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.
어떤데?
갖고 싶어?
아.
아.
더 위험할 것 같아요. 오, 과연?
근데 약해 안 돼요.
아,
바로 찍어도 안 돼요.
에이. 어머니 아버님.
사장님은?
잘 먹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찍어?
<laughs> 잘 먹습니다. 아, 맛있다, 맛있다.
맞습니다.
음, 맛있다. 이 집 맛집이야. 와, 사람 진짜 많아.
엄마 물에 빠뜨리는 방법. 아들 덕분에 들어왔네. 언니 지금 강아지에 빠졌어.
아니 그 배터리 있으세요?
네, 용량은 없을 것 같아요.
용량 있으세요? 한 잔 주시죠. 찌끄리 찌끄리.
음...
바로 시키면 안 돼요.
아, 그래?
뭐가 제일 좋아하는데?
모르겠는데.
<laughs> 모르겠.
나 겁나 보기 기분 좋아.
오늘 잘 놀았습니다.
딸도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꼭 꼭.
샤워하나?
아니야, 이게 많아.
좋겠다.
야!
아우 싫어. 미친놈. 좀 그런데? 같이 가! 어, 더워라. 가자. 퇴사비를 찾아라. <laughs>
안녕.
가.
네, 연락드릴게요.
응.
팔월달에 팔월달에 뵐게요.
갈게.
알았어, 나가.
네. 조심히 가시오. 그, 차 있어요? 네?
해놨어.
어.
어, 가. 나 알았어, 우리가 마차갈게.
음.
아, 뜨거워, 씨!
<laughs> 더워. 오늘 중복인가?
앞으로 가!